저기도 호박이 많죠. 저 아래 밭은 전부 이렇게 봄동을 에, 마을 사람들이 갖다 같이, 같이 해가지고 뭐 봄동 해서 팔아서 뭐 일 년 먹을 거를 장만하기도 하고, 여기는 이제 예, 여기서는 예, 전복이나 미역, 다시마, 김 그런 것으로 한 사람도 많고, 저기는 우리 텃밭이에요. 초록색으로 돼 있죠. 파란 거에 우리 텃밭이에요. 겨울 내내 이제 우리 배추도 뽑고 브로콜리도 뽑고 양배추도 뽑을 이제 파란 불이 우리 이제 우리 밭이 텃밭이에요. 겨울 내내 이제 우리는 예, 거기서 뽑아서 이제 야채를 공급하죠. 아, 이제 우리 집 가는 길이에요.